레이아님께서는 무슨 말씀하셨습니까?
아니, 이게 아니지, 이게 아니지.
가까이 오십시오.
선물
라미나비엔토는 순한 녀석이니 겁낼 필요 없습니다.
하고 큐기 하고 이거 풀어주고. 아, 맞다. 나 루크 비카드도 사야 되는데. 제가 10시에 그거예요. 제가 10시 고정이라서. <laughs> 아, 내가 시간이 애매해서 그래요, 진짜. 조금 10시거든요, 10시. 10시여가지고 암제가 10시에요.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. 아, 여기 써놔야겠네요. 여기 써야겠다. 솔폰 구데기 이놈. <laughs> 구데요? 절 시작.
가까이 오십시오. 라미나비엔토는 순한 녀석이니
아, 칭호 껴야죠, 칭호. 칭호에. 강화의 비밀. 초대력 풀이요. 10백. 힘 2004. 오른쪽이 뭐예요, 오른쪽? 그 초대력 풀도 초대력 풀은 괜찮은데 오른쪽이 뭐예요?
무서운 일이
그 오른쪽을 봐야 될 것 같아요, 오른쪽. 아, 깜짝이야.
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수리가 안 됐다네. 자, 수리하고.
설마 상황이 그렇게 심각할 줄은 몰랐습니다. 대책이
오케이! 오케이! 떴다. <laughs> 되게 잘 뜨네. 야, 뭐 계속 뜨네요, 그냥 오늘. 아, 스탯 가자.
가까이 오십시오. 라미나비엔토는 순한 녀석이니 겁낼 필요 없습니다.
뭐야. 무슨 200개? 아, 네, 레인저님 감사했어요. 그렇지! 끝났다. 끝났다. 끝났네요. <laughs> 아니, 뭐, 증폭 계속 떠, 그냥. 그쵸? 제가 얘기했죠. 증폭 되게 잘 뜬다고. 아, 또 남았네요. 이거 남았네. 이거 어떡하지? 다. 암제? 되게 잘 돼있네, 프레이야, 증폭이. 아, 이거는, 바로 뜨, 왜냐면 변신이 없는데? 이거 10장, 이거 10짜리. 와, 큰일 날 뻔했네.
가까이 오십시오. 라미나비엔토는 순한 녀석이니 겁낼 필요 없습니다.
네.
가까이 오십시오. 라미나비엔테는 수면 녀석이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
레븐이네요. <laughs> 네, 안돼요. <laughs> 그거 힌드 3개 껴도.
메이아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?
아, 안돼, 안돼. <laughs> 안돼. 아, 하나만 올라가면 되는데. 아, 아깝다. 그쵸. 하나만 가면 되는데. 아, 다시 하죠. 아, 딱 7만 뛰어야겠다. 어? 한번 더 해볼까? 오, 고아 가자. 가자.